안녕하세요. 왕초보 주식TV의 두리입니다. 오늘 에이치엘비 기사 하나가 떴습니다. 장 마감 후에 기사가 하나 뜨면서 에이치엘비를 포함한 에이치엘비 관련주들 모두 시간의 강세를 보였었는데요. 그 기사 내용을 한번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오늘 매일경제에서 이제 기사가 하나 떴는데 핵심 내용은 그거였죠. 에이치엘비가 위암 1차 치료제로 NDA를 준비하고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거의 확실히 준비하는 것처럼 기사 내용이 떴는데 에이치엘비에서 바로 기사에 대한 수정 부분을 또 다시 기사로 냈습니다. 일부 사실과 다른 내용이 있어서 얘기를 한 거고요. 자, 위암 1차 치료제로서는요, 원래 논의 중인 옵션 중 하나였지만 아직까지 검토된 것이 없다는 입장입니다. 따라서 원래 있었던 얘기인데 그 매일경제에서 조금 부풀려서 기사를 내보낸 거죠. 그 의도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그리고 왜 지금 이 시기에 그런 기사를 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에이치엘비가 직접 확정된 것이 없다라고 얘기하면서 이 기대감은 시간 외에 올랐던 걸로 끝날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럼 간단하게 뉴스 해석과 주가 방향성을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기사 내용의 핵심은 리보세라닙이 위암 1차 치료제로 NDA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내용이고요. 이게 시간의 상승의 이유였습니다. 자, 1차 치료제로 승인이 날 경우에 3차, 4차 치료제로 승인이 날 경우보다 시장성이 훨씬 더 커지기 때문에 결국은 돈을 벌 수 있는 가능성이 더 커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 리보세라닙은 저번에도 한번 이것 때문에 주가가 왔다 갔다 한 적이 있었는데, 3차 치료제냐 4차 치료제냐 이걸로 승인이 날 때보다 1차 치료제로 승인이 날 때 훨씬 더 시장성이 뛰어나기 때문에 가치가 더 올라갈 수 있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하지만 에이치엘비가 내놓은 결론적인 입장은 논의 중에 있으나 확정된 것이 없다라고 했습니다. 결국은 썰로 끝난 거죠. 만약에 이게 1차 치료제로서 또 준비를 한다고 하더라도 결국은 위암 3차 혹은 4차 치료제로 FDA 승인을 받는 것이 최우선 과제이기 때문에 이걸 갖다가 승인을 받아놓고 다시 1차 치료제로 임상을 하고 나서 다시 FDA 승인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결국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원래 있었던 얘기였지만 아직까지 현실화되기도 힘들고 그렇기 때문에 이번 뉴스의 내용으로 내일 또 강한 상승 혹은 또 약간 오버해서 보자면 뭐 상한가를 간다고 한다든지 이럴 가능성은 좀 없어 보입니다. 그래서 내일 장 시작 후에 이 기사에 관한 기대감 혹은 이 시간의 상승에 따른 갭 상승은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기대를 할 수 있지만 갭 상승 이후에 이 기사가 주는 기대감은 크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기사는 뭐 잘 반영돼 봐야 내일 오전 갭상승 정도로 이 기사가 영향을 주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이후에 주가가 더 올라갈 수도 있어요. 근데 그거는 뭐 제가 봤을 때 이 기사 때문에 올라갈 거라고는 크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럴 가능성이 더 크죠. 이 기사가 갖는 그 의미가 크진 않기 때문에 일단 갭상승은 하더라도 이미 에이치엘비 측에서 확정된 것이 없다고 발표를 한 이상 그 기대감이 바로 줄어들 수 있기 때문에 주가는 갭상승 이후에 바로 떨어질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기사가 아니라도 내일 갭상승을 하더라도 뭐 크게 에이치엘비가 가지고 있는 악재가 없기 때문에 유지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거는 정확한 건 이제 내일 시장이 열려보고 그 다음에 주가가 움직여 봐야 아는 거기 때문에 일단 저는 개인적으로 이 기사는 큰 상승을 가져오진 못할 거라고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뭐 결국 그래서 이제 장기 투자하시는 분들한테는 별다른 의미가 없습니다. 결국은 에이치엘비의 성공은 리보세라닙이 위암 3차 혹은 4차 치료제로 FDA 승인이 결정적으로 나가는 그 순간까지 그 가치를 갖다가 판단할 수가 없기 때문이죠. 지금은 승인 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서 장기 투자를 가지고 있지만 또 반대로 또 이게 승인이 안 날 경우도 항상 대비는 하고 계셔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시간에 시장 반응을 봤을 때 이런 부분을 꼭 알고 있어야 돼요. 지금 에이치엘비가 거래대금도 많이 죽고 그 다음에 거래가 예전 같진 않지만 뉴스의 호재성과 악재성을 떠나가지고 에이치엘비는 여전히 시장의 관심을 크게 받고 있는 종목입니다. 따라서 이런 기사 하나에 이렇게 시간에 이 큰 종목이 이렇게 크게 움직이는 건 분명히 여전히 이 주가가 고점 대비해서 많이 낮아졌지만 관심을 많이 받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이런 부분을 봤을 때 에이치엘비의 뉴스가 뜨면은 관심 있게 지켜봐야 된다는 점입니다. 자, 그럼 뉴스 해석은 여기서 마치고 오늘 에이치엘비 주가 흐름 보겠습니다. 오늘 에이치엘비는 106,200원에 전날보다 0.28% 하락 마감했습니다. 거의 10만원 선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제가 봤을 때는 이 10만원 선이 거의 바닥으로 만들어질 것 같습니다.
자, 오늘 프로그램 흐름은요, 장 마감까지 한 25,000주 정도 매도가 됐고요. 특이 창구는 딱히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개인이 25,000주 매수했고 외국인이 31,000주 팔았고 그 다음에 기관이 5,000주가 매수가 잡혔는데요. 지금 이 사모펀드를 이렇게 쭉 보면 지금 연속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수량이 너무 작아가지고서는 아직까지 큰 의미는 없어 보입니다. 하지만 이걸 한번 보셔야 되는데, 자, 0796 저기 밑에 띄워놓은 건데 요거 한번 보시죠. 요거 다음으로 올리면 지금 요때를 보셔야 돼요. 요때 11월 28일, 11월 말부터 12월 26일, 12월 말까지 약 한 달이 조금 넘는 동안 사모펀드에 매수한 연속 매수를 보세요. 연속 매수를 보고 그다음 이때 같이 들어왔던 건 금융투자예요. 금융투자가. 그래서 한 달 내내, 한 달이 넘는 기간 동안 기관이 계속해서 매수를 해줍니다. 그러면 기관이 매수를 해줄 때 주가는 올랐느냐? 그렇진 않아요. 11월 28일이 여기입니다. 여기서부터 12월 26일 여기까지 계속 매수를 해주죠. 요쯤에서 이렇게 매수를 했다고 봐요. 기관은 이렇게 보듯이 주가가 내리던지 옆으로 흐르던지 올라가던지 크게 신경 안 쓰고 자기가 사야 되는 포인트다라고 싶으면 연속 계속 삽니다. 언제까지? 자기가 사야 되는 물량까지 계속 삽니다. 금융투자, 사모펀드 이렇게 쭉 사다가 팔 때는 계속 팔아요. 이렇게 보면 한 달 내내 샀던 물량 계속해서 한 달 내내 팔고 있죠. 그때 주가가 횡보를 마치고 다시 상승을 하게 됩니다. 이 지점보다 상승을 했죠. 결국 이 기관이 매수를 하기 시작해주면 연속해서 계속 매수를 해주는데 그때가 주가의 바닥을 다지는 신호라고 단기 저점 신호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에이치엘비는 리보세라닙의 NDA까지는 아직까지 시간이 많이 남아있는 상태니까 이 사모펀드와 금투가 언제 크게 매수를 들어오는지를 갖다가 보시면서 단기 매수 관점을 한번 잡아보시고요. 그리고 이 외국인은 계속해서 샀다 팔았다 합니다. 이때도 마찬가지로 이때도 좀 매수가 많아 보이지만 결국은 산물량 팔고 산물량 팔고 산물량 팔고 그래서 단기적으로 계속해서 단타로 사고 팔기 때문에 이 외국인이 현재 에이치엘비의 주가의 방향을 결정하는 건 맞지만 단타이기 때문에 큰 방향성을 갖지는 못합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이 단타로 들어갈 때는 외국인의 프로그램을 보면서 들어가는 게 맞고요. 그 다음에 단기 저점을 갖다가 볼 때는 이 기관의 연속성을 갖다가 보시면서 투자 방향을 갖다가 잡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 달 단위 수급 변화 보시면 여전히 개인이 매수 우위에 있고요. 그 다음에 기관이 마이너스 20만 주 정도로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분명히 이게 어느 시점에 가면은 개인하고 기관이 바뀌는 지점이 있을 거예요. 그때 한번 유심히 주가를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공매도 거래량은 공매도 오늘도 4,000주 정도밖에 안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이 공매도들도 볼 때 명분이 있어야지 들어옵니다. 딱히 에이치엘비가 하락할 요인이 없는 상황에서는 공매도도 잘 들어오지 않습니다. 하지만 10만원 이상의 주가에서는 계속해서 공매도가 많이 좀 중간중간 들어왔던 이유는 그 주가가 높다라고 생각했을 가능성이 되게 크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낮아질 가능성이 있으니까 공매도가 계속 들어왔죠. 그리고 요번 같은 경우는 이 신종 코로나 때문에 시장이 하방 압력이 받을 게 분명했기 때문에 공매도가 강하게 들어왔고, 신종 코로나에 대한 이제 시장 하방 압력이 줄어들었기 때문에 공매도도 딱히 에이치엘비의 하락 가능성에 베팅을 하지 못하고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공매도 거래 대금은 오늘 5억이 조금 안 나왔고요. 매매 비중은 1.04%로 적은 비중을 차지했습니다. 자, 공매도 잔고 수량은 500만 주 정도가 계속 유지되고 있습니다. 10일날 507만 3,294주였고요. 전날보다는 11,000주 정도 감소를 했습니다. 아직까지 크게 감소를 하고 있지만, 크게 감소하고 있지는 않지만 그렇다고 늘어나지도 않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10일 실제로 공매도 증감 보시면 7일날 500만 주에서 10일날 1,600주 합치면 508만 6천 주 정도 나와야 되는데 실제 공매도량은 507만 3,294주로 약 13,445주가 줄어들었습니다. 이 정도 숏커버링 한 주체들이 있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우리는 앞으로 당장은 뭐 외국인들 단타 치는 거에 따라서 주가가 왔다 갔다 할 거지만 언제 나올지 모르는 이 NDA 관련 뉴스를 갖다가 항상 지켜보고 있어야 되고요. 그 NDA가 어떻게 진행되느냐에 따라서 에이치엘비 주가의 방향도 많이 결정이 될 것 같으니까 꼭 계속해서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늘 에이치엘비 공매도 포지션 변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편안한 밤 되세요.